자, 435번입니다. 435번. Limit x가 1로 갈 때 x-1은 분모 거야, 맞지? 그냥 앞에 부분 일단 먼저 쓰고 하자. 자, x-1분의 1에 뒤에 있는 게 ln n분의 x제곱 더하기 x4승 더하기 x6승 더하기 점점점 해가지고 x의 2n승 이렇게 돼요. 얘를 풀어서 얼마가 15가 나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지. 됐어? 그러면 x가 1, 자, 얘는 생각을 해야 되는 모양이 x가 1로 가고 분모에 x-1이 있으니까 위에 분자의 모형이 fx-f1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이제 요 모양으로 맞춰준단 말이지. 요렇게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위에 있는 이 친구를 우리 fx라고 일단 한번 다 둬보자. Fx가 그냥 ln n분의 x제곱 점점점 해가지고 x의 2n승까지 다 한 거란 말이지. 그럼 f1을 해봐. f1을 하면 n분의 자 2, 4, 6, 8, 10 해가지고 2n까지면 n개지. N분의 n이겠지. Ln 1이니까 얼마 돼? 0이잖아. F0이 1이니까 바로 갖다 쓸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얘는 이 모양이 된단 말이야. F'1이 답이란 소리지. 맞지? 그래서 이걸 잡았을 때 우리는 F'1이 답인 거잖아. 그러면 F'(x) 해가지고 얘 미분하지. 맞지? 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 미분할 때는 우리는 조금 나눠서 해줘야 되겠네. Ln 지수끼리 다 저거 아니 지수끼리 다 더했으닌 거 다 더해져 있는 x제곱 더하기 x4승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x의 2n승 마이너스 ln n 이렇게 있는 상태지. 이제 미분합시다. F'x는 얘들아 ln fx 미분하면 어떻게 돼? 진수분의 진수 미분한 거 진수 x제곱 x4승 x6승 x의 2n승 분의 진수 미분한 거 어떻게 돼? 2x 플러스 4x 세제곱 플러스 6x 5제곱 플러스 이렇게 가서 2n x의 2n 마이너스 1승. 얘는 x 변수가 아니니까 미분하면 제로. 이제 뭐 집어넣어준다? F' 1 집어넣어주면 밑에 거는 n개. 1이 n개 있으니까. 위에 거는 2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해서 2n까지 더해야 돼. 그럼 얘는 n분의 2로 묶어주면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합이 되겠네. N분의 2, 2분의 n, n 플러스 1이네요. 2 약분해주고 n도 날려주고 누구 남았어? N 더하기 1이야, 맞지? 이 n 더하기 1이 누가 돼야 된다고? 15가 돼야 된다고. 그래서 n은 얼마 돼야 된다? 14 된다.